이천십팔 년 시월 십구일 이전에 마인크래프트 자바 에디션 사셨다면 이 동영상 계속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, 현준입니다. 여러분, 모장이 이 년 전 시월까지 마인크래프트 자바 에디션 사면 윈도우 텐 에디션 코드를 지원해 주, 윈도우 텐 에디션 코드를 주었는데요. 아직은 이 코드 받아서 윈도우 텐 에디션 할 수 있지만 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일 이후부터 이천십팔 년 시월 십구일 이전에 마인크래프트 자바판을 구매하신 분은 더 이상 윈도우 텐 코드를 받아서 사용할 수가 없다고 하네요. 그러니까 빨리 여러분 모장에 로그인해서 코드를 받아가시길 바랍니다. 이 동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이 동영상에 좋아요랑 제 채널에 구독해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 더 재밌는 동영상이나 더 재미, 더 유익한 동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히 계세요. 빠이빠이 빠이빠이.